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수요일 이 아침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선명한 음성이 들려지심으로 어, 그 깨달아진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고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세상 가운데는 여러분의 이 빛을 발하심으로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전달하는 삶을 살아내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시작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잘못된 인식과 신앙관에 대해 바로잡아 주시기 위하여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어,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예수님을 또 비난하고 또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한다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일 절 말씀부터 읽어드리면 모든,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당시에 스스로를 기득권층이라 여겼으며 가장 의롭고 깨끗한 자라 착각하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이 당시에 죄인으로 여겨졌었던 세리와 그리고 어떻게 보면 불가촉 천민들과 함께 어, 말씀을 썼고 때로는 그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것을 보면서 어김없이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에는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던 유대인들은 결국에는 그들이 개처럼 여기거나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 여겼던 이방인들, 혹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질병에 걸렸다, 혹은 자신들의 어떠한 기준으로 인해서 죄인이라고 점찍었던 이들은 같이 상종을 하거나 그들에게 손을 대는 것조차도 하나의 죄로 여기고 부정하게 여겼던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 그들이 이 더럽게 여기는 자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그들과 교제를 나누는 모습이 그들에게는 심히 거슬렸을 뿐만 아니라 결국엔 예수님이 부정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 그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이 얼마나 잘못되고 삐뚤어진 마음인지에 대해서 어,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고, 또한 그들과의 대화 내지는 그들과의 어떠한 이야기들을 통해 오늘날에 이 성경을 보는 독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어, 진정으로 가치롭게 여기는 것, 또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신앙이라는 것, 삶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 사상에 그리고 선민의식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신들만이 선택한 백성이고 선택받은 백성이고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들이라고 생각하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려 하지도 않았으며 그들 자체가 구원의 대상에서조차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가르치는 것은 무의미하다 생각했습니다. 철저하게 격리시키고 그들을 차별하였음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이죠. 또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나머지 그들이 자신들의 기준으로 정죄한 죄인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현상은 당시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차별일 것인데요. 늘 이야기하지만 진영 논리라는 것이 또한 그럴 것입니다. 자기가 속한 어떤 진영, 그리고 기준이 아닌 자신들이 속해 있는 그 진영에 의해 무조건 진영 자신들이 속해 있는 것이 옳고 바르다라는 착각 가운데 세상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빠져 있었던 오류 혹은 진영 논리와도 같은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늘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속해 있는 진영이든 우리의 입장에 대한 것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혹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진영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비추어서 스스로 내가 속해 있는 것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유대인들이 그러했듯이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도 각자 속해 있는 진영 논리에서 빠져나오지 못함으로 더 이상 기준이나 법이 하나의 그들을 이끄는 하나의 선명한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엔 자신들의 속해 있는 그곳 자체가 하나의 기준이 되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러나 보통 이렇게 편을 가르고 그리고 진영 논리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하는 착각과 오해가 무엇이냐면 자신들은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세리와 그리고 그들이 죄인으로 여겼던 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식탁에 교제를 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수군거리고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비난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행동을 했었던 그들의 마음에 어떠한 생각들이 있었겠냐라는 것이죠. 말 그대로 자신들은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식사를 나누고 계시고 그리고 가르치고 계시는 있는, 있는 저 죄인들, 저 세리들은 자신들보다 훨씬 못한 존재라는 어쩌면 우월의식 가운데 그들이 있었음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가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늘 하나의 이, 이 습관처럼 자신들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인정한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깝게도 실제적인 삶에서나 스스로의 언행, 생각에서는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고백했던 것과는 다르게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가운데 스스로를 그들보단 더 나은 존재라 인식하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는 서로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비방하거나 그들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판단과 또 비아냥거림의 이, 이 이면에는 바로 스스로는 그들보다 나은 존재라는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는 마음이 기반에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철저하게 스스로는 의롭다 여기고 즉 그들과 반대되어지는 자들을 부정하고 죄인이라 여겼던 이원분리적인 그들의 사고처럼 어쩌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들마저도 이러한 이원분리적인 모습과 신앙관으로 말미암아 나와 다른 생각을 하거나 나와 다른 이들을 죄인으로 싸잡아 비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한 그 이면에 깔려있는 그 마음가짐은 나는 저들보다는 나은 존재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도 더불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죄인이라고 어, 어, 비난하고 어, 욕하고 그리고 경멸하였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그렇게 경멸하는 그 존재들이 하나님에게는 더없이 귀한 존재라고 어, 말씀하시는 것을 그 이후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잃은 양의 비유부터 시작해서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까지 결국에는 우리는 수도 없이 이 말씀을 들어오며 하나님께서 가치롭게 여기는 그 가치는 많은 것, 이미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한 가지라는 것에 대해서 어, 어, 우리는 많이들 배워왔다라는 것이죠. 말 그대로 어떻게 비유가 쭉 이어집니까? 결국에는 아흔, 백 마리의 양 중에 아흔아홉 마리들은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주인이 그 한 마리를 찾으러 수고하고 찾아다니지 않겠느냐는 것이고, 결국엔 그 한 마리를 찾았을 때에 그를 메고 와서 함께 이웃들을 불러 모아 함께 잔치를 열 것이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칠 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러니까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왔을 때의 그 기쁨의 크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도 마찬가지요. 마, 마찬가지지요. 한 여인이 열 드라크마를 이미 갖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 여인은 이미 아홉 개의 드라크마를 갖고 있지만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온 집안을 찾고 수고를 아끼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문화적인 context 안에 이 열 드라크마가 의미하는 것은 단순히 화폐의 개념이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음을 언젠가도 나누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이 여인에게는 그 열 드라크마가 모두 있어야 그 여인에게는 진정한 가치가 되는 그러한 의미도 갖고 있었죠. 어쨌든지 간에 그 여인이 결국엔 아까 잃어버린 양을 찾은 자와 같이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자 이웃을 불러 모으고 함께 즐거워하는 장면을 보여주며 십 절에 동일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여기서 잃어버렸다라는 것의 의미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쩌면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손가락질하는 그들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비난하고 죄인이라 정죄하는 그들이 결국엔 내가 진정한 가치로 생각하는 어, 자들이라, 그 가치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늘 전도의 중요성, 그 가치를 여러 모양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는, 전도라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명이고 사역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전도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말 그대로 원래는 주님의 것이었으나 잃어버린 자가 교회로 돌아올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성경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한 영혼이 귀하다 하여 나머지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나 그리고 그 여자가 이미 갖고 있었던 아홉 개의 드라크마가 가치가 없다거나 건가 소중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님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여러분 알고 있듯이 결국에는 이 방탕하고 그리고 이 밖에서 고생을 하다가 돌아온 그 탕자를 맞이하는 아버지를 보면서 원래 군소리하지 않고 아버지를 섬기던 그 큰아들이 결국엔 그로 말미암아서 아버지에게 불평을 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때에 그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이야기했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너는 늘 나와 있었고 나와 함께하였지만 이제는 이 아이가 잃었다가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왔으니 내가 어찌 기뻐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그 아버지는 그 돌아온 탕자와 그 큰아들을 차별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아들도 결국에는 그에게 너무나 귀한 것이었고 결국엔 그 아버지가 얘기하는 것이 내 것이 어차피 너의 것이고 결국엔 그 아들도 똑같이 아버지의 유업을 어, 어, 기업을 유업으로 받을 소중한 아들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원래 늘 아버지 곁에 있었던 것과 나갔다가 돌아온 것, 잃어버린 것을 찾은 것에 대한 기쁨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 상징적으로 알려주기 위하여 사실은 잃은 것을 찾았을 때의 기쁨을 성경에서는 부각시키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잃어버린 자, 타락한 자, 방황하던 자가 돌아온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의 가치 자체가 원래 열심히 충성하고 하나님을 섬겼던 자들보다 더 귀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context 안에 잃어버렸었기 때문에 찾은 그 기쁨이 순간 큰 것을 의미하더라는 것이죠. 어쨌든지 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복음서에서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 잃어버린 양, 놓쳐버린 어, 그 어떤 영혼에 대한 가치, 그리고 그것을 다시 찾아올 것에 대한 사명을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우리 교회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그리스도인들이 한번 반성해보고 고민해보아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일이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오는 것일진데, 과연 오늘날의 우리들의 삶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과연 이 전도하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쏟고 있으며 그것을 그처럼 중요한 사명으로 감당하고 있는지에 대해 고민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늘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존재의 목적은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삶을 찬찬히 들여다볼 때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일을 해드리기보다는 그저 하나님을 믿노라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노라 이야기하면서도 결국엔 내 만족과 내 기쁨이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의 부르심과 창조의 목적을 이해하고 있는 자들이라면 당연하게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것을 지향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기쁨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잃어버린 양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곧 교회가 전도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전하여 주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재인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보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도 어, 다른 의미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그저 자신의 지위와 자신의 위치에 만족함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양, 그 죄인들을 구원하는 것에 대해 무관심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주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나 그들을 구원하고 전도해야겠다라는 그 열심을 품지 못하였다면 다시 한번 우리 삶들을 반성해보고 우리의 목표를 재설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열린문교회 사명은 단순합니다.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구제하는 것, 그리고 더, 더 중요한 사명은 단순히 그들을 입히고 먹히는, 먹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그들의 삶 가운데 복음을, 진리를 전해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포커스해야 하는 메인 사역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열린문교회의 방향성이 이것을 향해서 앞으로도 나아갈 것이겠지만, 교회의 구성원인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이와 같은 마음을 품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영혼 구원이라는 것을 잊지 않을 때에 우리 교회가 함께 꿈꾸는 그 비전들과 그 청사진들을 함께 꿈꾸고 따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기뻐하는 일, 그리고 가장 가치롭게 여기는 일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아 알므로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하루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여러분의 가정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직장에서, 학교에서, 여러분이 처해 있는 모든 곳에서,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조차 아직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진짜 진리, 그 복음을 온전히 가르치고 전해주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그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그 영혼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또 여러분이 사명 감당한 것에 대하여 하늘의 상급, 상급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칭찬으로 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이제는 주변에 잃어버린 양이 누구일까, 어디에 있을까를 어, 여러분 고민하시고 찾아보시는 하루 사시면 어떻겠습니까? 또한 그를 위해서 열심히 계획을 짜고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을지를 최선을 다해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삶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영혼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구령의 그 열정을 여러분이 배우시고 또한 오늘 삶 가운데 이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교회에 하나님께서 최고의 가치와 사명으로 주신 것이 전도이고 영혼 구원의 사명일진데 현대 교회, 교인들과 그리고 교회들이 어쩌면 스스로의 인생과 잘됨에만 어, 집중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하나님의 그 기쁨을 채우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힘쓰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또한 우리 인생이 그 영혼 구원의 그 열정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전도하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쁨이 되는, 하나님께 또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을 선물로 드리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먼저는 우리 가정에서, 또한 직장에서, 학교에서, 또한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하나님 그저 우리가 외면하거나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하나님 알지 못함을 안타까워함으로 오늘도 여러 모양과 방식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하나님 지혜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며 순종의 각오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돌아온 영혼들을 기뻐 받으시고 또한 그러한 통로로 쓰임받은 우리들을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로 하여금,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진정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회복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귀중한 하루 하나님 앞에 가치롭게 보내시기를 원하며 무엇보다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전달하는 그 사명을 온전히 지켜내므로 하나님 주신 하루를 완성시키시고 아름답게 가꾸어 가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